자, 봅니다. Grammar Practice에 있는 첫 번째 1번을 보면 여기서 주어하고 술어 사이에 사선을 긋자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주어의 핵에 밑줄을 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끊어 읽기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것만 되면 돼. 자, 가령 예를 들어서 한번 봐봐. 여기서 one reason 명사 다음에 뒤에 명사 오면 이거 끊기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then 전치사지. 그 다음에 is 이게 동사 아이가. 그러면 실제 주어는 one reason 이게 지금 주어의 핵이고 요 is가 동사란 말이야, 이게. 맞지? 그 다음 다시 that 접속사 나왔다. 그 다음 주어 나오고, 그 다음 전치사 by에서 잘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circumstance 다음에 그 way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요렇게 잘라서 이제 이게 이렇게 수식하니까, 그죠? 그럼 여기도 당연히 접속사가 빠졌겠고, 맞나? 그 다음에 여기는 in이 있었는데 이게 빠졌을 거고, 여기에 by가 안 되겠나, 그지? 그럼 얘가 주어가 되고 야가 동사가 되는 요 구조야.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자, 지금 요 부분 안을 보면 실제로는 it appears that 이렇게 안 되나, 그죠? 요 that이 접속사야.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또 다른 that이 또 나와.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 왜냐, 이 protect가 동사고 drive가 목적어야. 자, 전치사 또 자릅니다. 여기 전치사 또 자르겠지. driving 요까지 지금 또 잘랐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결국 지금 요 that은 이렇게 수식해서 이 measure 얘가 주어야, 얘가, 그지? 그 다음에 encourage 이게 동사고 bad drive 이게 목적어니까 주어는 measure, 그 다음에 동사는 encourage. 됐어. 요런 형태의 구조를 가지게 된다 이 말이야.
쌤, 저 죄송한데 캡처
자, 보자. 그 다음 3번을 한번 봐라. 3번. 자, 3번은 the most obvious salient feature. 여기서 자릅니다. 자, 여기 전치사다, 그지? 전치사가 나오면 일단 잘라. 그 다음에 is라는 동사가 나와. 그럼 일반적으로 이렇게 동사가 잡히면 전치사 뒤에 나오는 건 주어가 안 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를 주어로 봐야 됩니다. 이게 주어가 단수고 동사 is 이렇게 걸리겠지. 그 다음 for 역시 여기다 자른다.
그 다음 4번에도 마찬가지야. 일단 of에 자릅니다. 그 다음에 who에서 자르고. 그럼 who는 이렇게 수식할까요? 그지? 그럼 얘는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다. 그 다음에 come 할 때 동사고. 그 다음에 또 is가 나오잖아. 이렇게. 맞지? 그러면 주어는 the number가 주어야. the number가. 동사는 is 이렇게 되겠지. 됐지? 그리고 난 다음에 뒤에 proof라고 하는 명사 뒤에 that은 요거는 동격을 나타내주는 접속사야. 왜냐? 봐라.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구조제. 맞지? 네, 요렇게 수식하니까 이상 없고. 자, 이제는 이 5번을 좀 보면 5번의 구조가 상당히 길다. 일단 관계대명사 앞에서 잘라야 돼. 왜? 이게 지금 동사고 그럼 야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그지? 자, 그러고 나서 뒤에 보면 전치사, 그 다음에 또 전치사 쭉 갑니다. In front of 이게 전치사 아이가, 그지? 그럼 and가 나왔어. 그리고 나면 여기 봐봐. 이게 지금 동사거든, 이게. 첫 번째. 여기 and 뒤에 catch 다음에 또 es 붙었으니까 이거는 동사 두 번째라. 그럼 여기서 because에 잘라야 돼. 왜? 이 because가 또 접속사라. 그럼 당연히 주어 나올 거고 동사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동사가 딱 나와. 그러면 여기에 주어가 anglerfish라는 얘가 주어고 동사는 여기 can이야, can. 됐어. 그러면 이 가운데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누구 수식하겠노? 이 fish를 수식하겠지. 맞지? 그 다음에 said라는 pp를 이 to부정사가 또 이렇게 수식하고 그리고 나서 carry out 동사죠. 그 다음에 전치사 of에 잘리고 됐어. 그래서 전체적인 주어는 anglerfish, 그 다음에 can certainly be 요까지가 주어 동사가 됩니다. 자, 이제 2번으로 가면 밑줄 친 부분이 맞으면 T고 틀리면 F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한번 봐봐. 자, 네가 생각을 가져. 자, 네가 좋아하는 생각을 가질 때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오면 that이 빠졌다. 그 다음에 너는 종종 생각한다. 그럼 이것도 또 보면 또 동사가 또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여기는 당연히 주어 두 번째가 되고 여기에 that이 빠졌겠죠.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걸 느낀다. 만약에 네가 그렇지 않으면 이것은 얘가 주어 아이가, 그지? 종종 됩니다. 그럼 당연히 이거는 동사에 주어가 it이고 동사가 becomes 단수가 되잖아, 그지? 대체 문제가 된다. 이건 이상이 없죠. 그래서 이건 T가 돼. 그 다음 2번을 보자. 2번을 보면 이제 요걸 잘 봐야 돼. 여기서 동사는 is야. 자, 이 주어가 뭘까?
novel, 소설이 주어야? 아니면 각색하다라고 하는 adapt 얘가 주어야? 그렇지. 동명사가 주어가 되면 단수 취급을 해야 되거든. 맞지? 그 다음에 one of 할 때 이 one이 주격 보어야. 그럼 이렇게 수식하는 가장, 그 다음에 respectable, of에 자르고, 그 다음에 while 여기도 자릅니다. 이 while도 접속사거든. 책. 자, 이것도 역시 수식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보면 is가 나옵니다. 요 is가 동사가 되죠. 여기는 book이 주어가 되고. 됐지? 자, 그 다음 3번으로 가자. 자, 3번에 보면 greatest scientists are 주어, 동사, by 자릅니다. to 부정사에 자릅니다. 이해하는 거. of 자르죠. 우주에 대한 성질을 이해한다. 그 다음 외부적인 보상 자릅니다. 왜? 이 matter가 동사가 되면 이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야. 그리고 matter는 가장 중요하다 이 말이겠지. 가장 중요합니다. 그들에게. 그럼 이래야 될까 이가? 그럼 얘는 주어가 누구냐면 얘가 주어라 얘가. reward 단수로 돼 있지? are 이래 안 돼 있어? 그럼 얘가 주어가 되는데 이건 단수라. 그럼 are 이거는 단수 취급이 해야 되겠지? 뭐가 된다? is가 정답이 되겠지. 됐어. 따라서 이거는 F. 자, 요거는 T. 그 다음 4번으로 가보자. 자, 4번에도 보면 여기 컴마 돼 있지? 자, 잘라. 갈로 해보자. 여기서 전형적인 아주 잘 정평이 나 있는 인류학자의 field worker, 현장 조사원. 그럼 얘가 주어란 말이야. 그럼 얘가 동사고. 그 다음 목적어는 stage, of에 자릅니다. 이렇게. 그 다음 as에도 역시 자르고. 자, 근데 요 뒤를 한번 봐봐. 이 as 뒤에 보면 이 전치사에 a가 요 붙었잖아. 형용사가 몇 개냐면 하나, 또 둘, 또 셋. 그럼 이 a에 걸리는 명사가 누구냐? a라고 하는 이 관사의 명사가 이거라. adventure야. 그럼 strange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adventure 수식합니다. 됐죠? 그러고 나서 이제 요 which 다음에 자, 이거 주격 관계 대명사죠. 왜냐? adopt 이게 동사거든. 근데 이 s 붙여서 그럼 여기 보고 있는 이 선행사인 이 adventure 이게 선행사가 이게 지금 이 adopt 여기에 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s를 붙이는 게 맞겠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보면 목적어 요리 안 오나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마지막도 보면 이 is라고 하는 것의 주어가 누구냐면 컴마 컴마 돼 있잖아. 그죠? 컴마 컴마 돼 있는 건 버려. 알겠어? 원래는 it seems는 맨 앞에 가도 괜찮아. 여기 있는 what we really want 이게 주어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 what이 관계대명사거든. 그럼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is 동사가 되지. 그래서 항상 문장이 주어가 되면 동사는 뭐로 취급한다? 단수로 취급을 하지. 단수로. 됐어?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